가을 햇살 반짝, 하늘은 높아. 배낭 메고 룰루랄라 나 산에 간다. 파란 옷에 스틱 짚고 털은 뽀송, 산길 따라 폴짝폴짝 정상으로 야호! 안녕 청설모야 인사하고 햇살 가득한 오솔길을 걸어요. 정상 바위에 앉아 도시락 펼치고 산 아래 풍경 보고 김밥 한 입 겸 함께 나누는 작은 행복, 평화로운 시간, 지친 마음이 위로받는 멜로디. 집에 와서 푹신한 의자에 앉아 마사지건으로 뭉친 몸을 풀어 헤드폰 쓰고 음악에 취해 내일 다시 떠날 여행을 상상해요. 스르륵.